재회한 꼬부기와 리자몽 이상해씨가 만나 무인편의 추억을 떠올릴 수 있었던 지난 이야기. 이번엔 추억 너머로 변하지 않는 지우와 피카츄의 우정을 그린 스토리입니다. 계속해서 전세계를 여행하던 지우와 친구들은 매번 피카츄를 노리러 오는 로켓단이 귀찮게 굴어오고 천얘기를 반복하지만 이번엔 피카츄까지 함께 날아가 버리고 맙니다. 불운하게 로켓단과 같이 떨어지지만 딱히 붙잡힐 리는 없어 보이고 결국 멀리 떨어져 버린 지우와 피카츄가 서로를 찾아 나서며 다시 상봉하는 이야기가 되겠네요. 떨어진 시간 동안 겪게 되는 일들로 지우와 피카츄의 깊은 우정을 볼 수 있을 텐데 이런 식으로 둘 사이의 감정을 다루는 이야기들은 지금까지 여러 번 있었죠. 로켓단의 방해로 떨어질 때도 있었고 서로 다퉈 피카츄가 가출하는 일도 있었지만 늘 그랬듯 잔잔한 감동을 전해주었습니다. 때문에 지우와 모자를 품에 안은 피카츄가 이어진 마음을 따라 밝게 떠오른 달을 보며 어떤 재회를 이룰지 궁금한데 지우의 주리비안이 등장하면서 계속 쫓아오던 라티아스가 지우를 구해준다는 소문도. 일단 메이는 나옹이랑 둘이 동행하게 되는데 지우는 깨비참을 잘못 건드려 무리에게 쫓기게 되고 피카츄와 나옹은 야생 캐터피와 함께 다니며 무인편 극초반에 연상되는 추억의 하루가 펼쳐질 것 같네요. 매번 있던 소재로 로켓단과 피카츄가 서로 정을 나눌 수도 있지만 과거 피츄 시절 피카츄의 부모와도 다름없던 킹카가 나와주면 좋지 않을까 하고 깊은 바람을 말해봅니다. 끊기지 않는 오랜 인연을 밝게 비춰주는 찬란한 만월의 밤의 이야기. 다음 주 노려라 포켓몬 마스터 육 화 그리고 같은 달을 보고 있다의 리뷰에서 만나요.